지금부터 프렌드님 매트 스타일 아니야. 지금부터 프렌드님 매트 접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속하게 철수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응.
매트를 뒤집고,
그 매트 이름이 뭐예요?
이건 니모 조르입니다.
니모조르?
뒤집고 두 발을 이용해서 접습니다.
응. 응. 아, 삼등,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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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겹이 되게.
네, 삼등을 접고 머리부터 감아서 내려갑니다. 또르르르르르르르르.
<laughs>
네, 이 어? 에이엠알도 잘 내셔야 돼요. 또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어, 근데 진짜.
빠르죠? 어.
아, 그러면 저기 바람 빠지는 데부터 먼저 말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바보 아닙니까?
<laughs> 맞아요.
또르르르르르르르.
이게 말면서 바람이 더 쫙 빠지는 거네요, 그죠? 아, 근데 진짜 빨리 잘 맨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어, 물. 자, 이렇게 하고 맨 끝에 이걸 깔고 앉습니다.
어, 어. 아, 그걸 깔고 앉는다, 엉덩이로?
끝.
아니, 이거 집어넣는 것까지 넣어줘야, <laughs> 보여줘야죠.
아니, 그 바람을 일정, 일정 빼야 되기 때문에 체중을 이용해서 뺀 후에,
케이스에. 예. 케이스에 넣는다?
그 다음에 얘는 코, 콩만 딱 누르면 되, 되거든요.
아니, 뭐, 접힌 거 좀 보, 봐주, 보여.
콩만 딱 누르면.
아, 빨간 거, 콩만?
예, 그러면 접힌, 이 정도 접혔고요.
한 보, 어.
사실은 지금 덜 빠졌어요. 잠깐만.
그럼 엉덩이로 깔고 앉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인데요.
아니요, 일정 기간, 일정 기간 깔고 앉고
손으로 하는 게, 어, 마지막. 어, 그, 정, 어,
꼭 누릅니다. 꼭, 꼭 눌러서 돌려주면은
오케이. 끝. 그대로 돌려놓고 누워 있으면, 아, 저는 매트리스를 그렇게 접지 않습니다. 제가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매트리스 접을 때 이 밸브, 이 밸브에서는 공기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공기가 빠지게 저쪽으로 하고 거꾸로 뒤집습니다. 뒤집은 다음에 반을 접죠. 간단하게. 그리고 돌립니다. 근데 여기서 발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발의 도움을 받아서 살짝 누르고 말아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 매트리스는 바람을 뺄 때 잘 빼야 수납이 용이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잘 빼도 아침에 이렇게 철수를 하거나 마음이 가-, 바쁘죠? 그럴 때는 이 매트리스 커버를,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밸브를 잠궈서 바람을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베개도 같이 겹쳐서 아, 이렇게 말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 끝! 이 상태로 수납을 합니다. 이 수납을 세게다 다시 하면 좋을 수 있는데 불편합니다. 불편해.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매트리스의 구멍이 가끔 자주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매트리스를 오래 쓰시려면 수납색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